예, 우리 곽종근 전 사령관님 잠깐만 좀 뵐까요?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. 예. 그 전 사령관님 요즘 뉴스랑 잘 못 보시죠? 보시는가요?
시간이 제한돼 있기 때문에 잘 못 보습니다.
예.
전 특수전사령관입니다.
예. 제가 그러면 아침에 이렇게 질의를 했었는데, 최근에 이제 어제 그 헌법재판소에서 진행된 상황을 잘 이렇게 모르시는 건데, 대통령 측에서, 윤석열 측에서 입장이 나왔습니다. 잠깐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면, 그 최상목 그 권한대행 있잖아요.
예.
그분은 대통령으로부터 국무회의 당시 접힌 쪽지를 받았다고 했어요. 근데 어제 대통령은 쪽지를 준 적도 없고, 내용도 모순이다라고 하면서 그 최상목 권한대행의 말이 틀린 걸로 그렇게 입장이 나왔습니다. 그런 일이 있었고요. 그다음에 방금 여기 이야기해 주신 우리 홍장원 국정원 1차장에 대해서도 좀 내용을 인정하지 않는 듯한 이런 입장이 나왔고요. 그다음에 수방사령관에 대해서도 그 4명에 1명씩 들쳐업고 나오라고 해. 그게 이제 12시 30분부터 1시 사이에 그 지시. 그다음에 문을 부수고라서 끌어내라. 뭐 요런 이야기가 나왔다는데 그 수방사령관 이준우 수방사령관 내용에 대해서도 체포 구금 지시 안 했다. 황당한 가짜 뉴스라고 또 어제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게 이 세 명의 지금 말들이 다 안 맞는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무슨 이야기가 있었냐면 그 조지호 경찰청장이랑 그 6차례 전화해서 국회의원 체포 명령하고 국회 봉쇄하고 국회의원 진입 저지하라고 통화한 내용을 이야기를 했는데 어제 또 그 윤석열 측은 국회의원 체포 지시 명령 하지 않았고 그 진입 저지하지 않았다는 쪽으로 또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뭐 부총리, 여기 군 전 사령관들, 경찰들 다 말이 지금 잘못됐다는 거예요. 대통령 입장은. 그리고 우리 사령관님에 대해서 뭐라고 또 이야기를 했냐면요. 사령관님 하신 말들 있잖아요. 뭐 국회 헬기 전화 받으시다는 내용. 요것에 대해서는 그 체포 구금 지시하지 않았다. 곽종근한테. 그리고 황당한 가짜뉴스다. 그렇게 어제 그 헌재 과정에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대통령 측에서 전 사령관님에 대해서 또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곽종근 전 사령관은 야당의 추궁의 책임을 감명받기 위해서 책임을 미루기 위해서 그렇게 국회에 나와서 답변을 하고 국민들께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. 그 대통령 측 발언에 대해서 한번 책임을 감명받기 위해서 그렇게 발언했습니까?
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앞서도 제가 오늘 오전에 참석을 못했는데 내일 그 재판 기일이다 보니까 자료를 좀 정리하면서 준비하다 보니까 못했는데 그러면서 동행명장 발부해서 오후에 참석하게 됐습니다. 그 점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,
네.
우선 제가 지금까지 계속 그 대통령께서 얘기하신 그 두 번째 발언에 관련된 것은 분명하게 제가 사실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, 12월 10일 국정감사 박범계 의원 이 자리에 와서 했던 당시 그 전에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그 12월 9일 날 검찰 조사 과정에서 그와 같은 내용들을 다 검사한테 얘기하고 필요한 자수서를 작성하고 그러고 나서 12월 10일 날 그 내용들을 얘기한 겁니다. 이미 그 전에 관련된 사항들은 다 제가 필요한 사실들은 정확하게 다 말씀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제 의지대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.
말씀하신 건 본인의 의지대로 사실에 입각해서 말씀을 하신 거지 야당이 뭔 추궁을 했나요? 사령관님한테 뭘 추궁했어요? 대통령 측에서 그렇게 입장이 나왔습니다.
추궁한 사실 없습니다. 제가 제 의지대로 분명하게 제 의지대로 말씀드렸다고 했습니다.
그리고 또 윤석열 측에서는 허구성이 곧 드러날 것이다라고 이렇게 또 입장 발표를 했어요. 사령관님 발언에 대해서. 그 허구성이라는 게 뭘 이야기한다고 생각을 하세요?
무슨 말씀으로 허구라고 말씀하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사항 그대로 지금까지 계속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전 사령관님뿐만이 아니고요. 지금 어제 헌재 과정에서 대통령 윤석열 측에서는 국무위원들, 전 사령관들이 했던 발언들 이게 다 가짜뉴스라는 겁니다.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도 사령관님에 대해서는 야당 추궁 책임을 감명받기 위해서 했다. 허구성이 곧 드러날 것이다. 이런 식의 발언을 해서 여쭤본 거예요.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?
예, 그렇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그다음 검찰 조사받을 때도 분명하게 제가 이것은 제 스스로 선택해서 얘기하는 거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.